한참 멀었지.
뭐야?
아, 그래?
저거리 넌 발 진행으로.
그렇긴 하네.
아, 근데 애딴 맞아서 뚝 터진 게 너무 큰데? 뚝 있는데 없지.
여기 사람 뛴다. 1평집 뒤.
야, 개피. 나이스.
더 끝이야. SL 끝.
나이스, SL 끝.
응.
SL 끝.
내 밑에 올라왔다.
어디?
아,
어, 목소리 끊긴다.
어?
우리 그 아까 야, 연료 없냐 이거? 연료 없다.
이거 타고 와, 삼토바이.
Marked a location.
없어 없어, 연료 없어.
삼토바이, 삼토바이.
응, 선택해야 돼.
바뀌었다.
야,
어.
X.
이거 prepare 가도 되거든?
야, 나 자기장 좀 온다.
일로 와봐.
6배 나온다.
괜춘.
여기까지 와볼래, 다들?
나 뒷자리를 태워야 돼.
응, 체크.
내가 여기서 팔각정, 여기 떼들 테니까 여기부터 천천히 밀고 나가자, 우리.
팔각정?
응, 그래.
응.
아니, 팔각정 말고 여기 실큰. 내 차 끌고 가도 돼. 나 걸어가도 되거든. 내 차 끌고 가. 뒤에 탄 사람. 강희님 오면 같이 박아.
응.
응.
강희님 그냥 바로 쭉 박아도 돼. 얘네 바로 출발 준비하고 있어.
따라간다.
응.
어, 쭉 가.
형 가면.
가. 출발해, 출발해. 여기 박아. 째줄게.
응.
아, 핑 너무 튀는데? 잠시만.
강희님 어디가?
축구하는데?
나 핑이 너무 튀었어 지금.
어디까지 가? 좆됐다.
애민아, 클리어하자, 클리어.
그래, 주변으로 들어가는 중.
클리어하자.
어.
클리어하자.
사운드 안 나?
응.
클리어 좀.
야, 여기 있다, 사람.
오케이.
여기. 이 집에 있어, 사람.
아, 오케이.
이 집 없어, 이 집 없어.
어,
이 집에 사람 있어. 노핑이 하나야. 내가 본 거 하나야, 렌더링으로.
오케이.
어, 어.
내 뒤에 차, 내 뒤에 차.
어디?
내 뒤 봐줘, 내 뒤 봐줘. 나 못 빼, 이러면. 나 지금 천천히 가야 돼. 나 봐줄 수 있어? 그럼 달리고 그냥. 봐줄 수 있어, 다들? 셋 다 봐야 돼, 이거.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음.
뛰어봐.
어.
오케이, 나 뺄게. 나 그냥 달린다. 일자로 달림.
뛴다, 여기. GR, VGR.
나이스. 야, 이거 차 다 빼고 앞에 밀 생각하자.
어,
야, 왼쪽 뛴다, 왼쪽 뛴다.
야, 왜 저 해안가 뭐냐 저거.
아, 해안가 못 맞췄어. 아, 쏘리. 해안가 밀 생각하면 안 돼, 이거. 우리 앞집 밀어야 돼,
어,
응.
앞집. 여기 밀 거야, 여기. 나 있는데.
와, 나
어, 오케이.
어, 괜찮아.
핑 때문에.
형, 할 수 있어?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앞집에 있거든? 잠깐만 쉬해봐.
응.
앞집 빠졌나 보다.
어, 뒤로 뒷집에 하나 더 있거든, 2층 집이 여기. 여기 클리어 해보자.
우리 뒤에도 있다. 잠깐만. 다 뒤에 볼게.
호상 이 집 와볼래?
어, 뒤 조심하고.
여기 클리어야, 여기 클리어야.
뒤에 오는 거 보자, 이제. 어.
앞차 소리? 여기.
나 뒤에 체크 중.
어. 뒷각 다 왔고, 아예. 자기장 조금만 가면 돼, 우리.
죽었다, 저거. 공 맞을 듯. 끝.
나이스.
나이스.
앞에 여기 바로 1평집이 있거든, 여기.
어디?
여기 10핑 찍어놨어. 쿠페 박힌 1평집 있거든.
그 집이 없어?
어, 여기까지 없어.
아유, 내 쪽으로 와볼래? 이거 왼쪽 들어가도 되거든? 이거 내각에서 여기가 나온단 말이야. 여기 밀 생각해봐, 차 타고 그냥 다들. 내각에서 다 나오거든, 저기?
응.
와봐. 여기 빨리 밀어봐, 차고집.
차가 다 끼어있냐?
차 안 타도 걸어가도 되니까 밀어봐, 최대한.
어.
간다.
응, 가.
이들도 있다.
여기에 있어.
어. 그냥 빨리 와봐, 클리어하자.
응.
나 2층 봐주고 있어.
어. 발소리는 하나도 안 들려, 일단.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야, 있다. 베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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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
야, 있다, 있다. 베란다.
베란다, 개피, 베란다, 개피야, 개피야, 개피야.
잡았, 잡았. 근데 밖에 보면 돼, 우리는 이제.
응.
오는 거만 잡으면 돼. 너 뭐 힐템 남는 거 있어?
이 집에 있어.
드링크 같은 거?
드링크?
어.
왜 버렸어?
일단 있는 건 확인.
나 혼자 2층 집에서 버틸게.
어. 우리 폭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 민아. 폭 맞으면 바로 밀린다.
응.
내 집 클.
이 집, 여기 담장.
오케이. 왼쪽 따개비 같은 게 있는 거 어떻게 됐어?
따개비 확실하게 몰라. 네 왼쪽에 그 내가 말 찍어준 집 있지? 거기만 있어, 일단은 내가 본 거는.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연막지. 야, 작업한다, 저기. 준비한다.
아, 확인. 어딘지 확인. 자리 존나 안 좋아, 3층.
나 여기서 변수하고 있거든? 나 위치 보이지?
어, 오케이.
뒤에만 조심해.
음.
나폭 3개.
아, 손저려. 좋다.
좋다, 자기장.
그냥 너 앞에 시야 다 딸 수 있는 거야 지금? 앞에?
응, 내 각에선 다 보여, 나는.
나 진짜.
아, 오케이. 그럼 나 계단에 hiding 칠게. <clears throat> 나 앞에 집 나오는 거, 아, 한 번 걸치네 저기. 아까 너가 말한 집 히레.
천천히 하면 돼, 우리.
어.
근데 아직 많이 남았다. 생각해야 돼.
그러면 너 2층이야?
나, 그 옥상 계단.
아, 오케이.
야, 지나간다. 여기, 여기, 담장.
온다고? 확인.
쟤 올 준비한다. 폭 하나 까볼게.
응, 여기 까봐.
온다, 온다. 연막 안에.
어디 연막?
여기 바로 앞에.
확인.
야, 너 왼쪽에도.
붙었어.
우리 뒤에도 왔어, 우리 뒤에도 여기.
음.
안 쏘냐, 저거는?
하나 왔다 여기까지.
응. 나 못 빠진다. 나 폭 들어올까 봐 옥상 나갔어.
응.
여기 붙는다.
내가 뭐, 아무것도 못해줘, 거기.
응.
아, 이게 안 죽어 1층이지? 응.
와, 지렸다.
야, 온다 여기. 힘 존나 세 얘네.
나 못 봐줘, 지금. 옥상만 봐줄 수 있어, 옥상만. 옥상만 봐줄 수 있어.
야, 우리 집에 붙어있는데, 바깥에? 안 보여? 아, 들어갔나?
여기 일단 있다. 힘나 너 그냥 방 안에 들어가 있어.
아, 폭 들어올 것 같아.
내가 풀피 되면 1층에서 흔들어줄게.
여기 아직 있다.
피감주, 나 피감주.
두명 기절, 두명 기절.
다 개피야, 다 개피야. 잠시만, 피감주.
알았어.
끝. 끝 아니야, 끝 아니다, 끝 아니다.
1층에 아직 있어.
야, 바깥 사운드.
야, 잠시만 천천히 올라가. 내려가, 내려가지 마.
야, 계단, 계단, 계단. 계단 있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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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라고.
아, 안 가, 안 가.
내 폭 넣어줄게.
1층 개피, 1층 밀어봐. 1층 끝.
뭐야, 라스트 하나? 아직 있다, 아직.
라산 아니야,
아직
아, 둘이야,
둘이야.
있다, 아직 있다.
둘이야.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같아. 여기 같아.
뭐야, 발소리. 1층, 1층.
1층에도 있다.
계단 올라왔다. 계단에 있어, 아직.
계단 아니야, 계단 아니야. 1층에 있어, 1층에. 꼭 갈게.
어. 나왔다, 밖으로.
1층 바깥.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왔다.
얘 개피야? 니가 나 1층 개피야.
하나, 하나 개피. 하나 개실.
야, 여기 1층 안에, 아, 나이스 끝.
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GG! 존나 잘했어!
아,
하, 씨, 저기야.
야, 미쳤다. 야, 이제 오도 지렸는데, 여기 집 먹는 거? 집 먹는 거 지렸는데?
그니까, 어.
이거지.
봤어? 7kill? 이거야.
15kill 했어요. 15kill. 이게 오더다.
이렇게 브리핑 많이 돼야 돼. 말 많이 했다.